토마토 마리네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울토마토를 깨끗하게 세척 후 꼭지를 제거해 줍니다. 끝부분을 일자로 칼집 내주세요. 일자로 칼집을 내면 데친 후 껍질이 쉽게 제거됩니다. 양파를 잘게 다져주세요. 냄비에 물이 끓기 시작하면 방울토마토를 넣고 삼십 초간 데쳐줍니다. 데친 토마토는 찬물에 헹구어주세요. 토마토의 껍질을 제거해줍니다. 소스를 넣어보겠습니다. 양파, 올리브유, 발사믹 식초, 레몬즙, 알룰로스, 소금과 후추를 넣고 토마토가 무르지 않도록 살살 섞어주세요. 토마토 마리네이드 완성입니다. 냉장고에 삼십 분 숙성 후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